숙소 주변에서 식사를 하려고 찾아보니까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국수 식당이 있어갖고 거기 좀 다녀오겠습니다. 가자. 지금 벌써 막 아침부터 청소를 막 엄청 하네. 쏘리카. 항상 태국 여행에서 아쉬운 부분은 제가 태국어를 못하다 보니까 뭔가 얘기를 더 하고 싶어도 못한다는 거? 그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후딱 먹고 들어와서 정리하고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근처에 있는 국수를 먹으려고 합니다. 자, 관련성, 거리. 지금 영업 중인 게 중요해. 쌀 어묵국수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16분이 걸리는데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를 좀 봐야 돼서 대로면을 등지고 가야 되네요. 갑시다. 예, 어제 그게 아니야? 이거? 어제 걔 아니야? 오랜만이야. <laughs> 맞네. 어제 그게 맞네. <clears throat> 그럼 저게는 어제 제가 갔었던 식당의 개가 아닌 거네요. 그냥 동네 개였네. 정확하진 않은데 주인 없는 개가 태국에 많거든요. 정정하겠습니다. 저는 태국에서는 방콕하고 파타야, 치앙마이 이렇게 세 군데만 가봤는데 이 세 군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세 군데를 가봤는데 밤이 되면 개들이 공격성이 심해져서 좀 무섭더라고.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되나? 아, 여기 길 있나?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오우, 오른쪽에 길이 이렇게 많냐? 이쪽 길이 맞는 것 같아요. 올드타운이 생각보다 복잡하고 저는 이쪽 주변을 다 돌아다닌 줄 알았는데 처음 오는 길입니다. 여기서 쭉 가다가 굳이 따지자면 오늘 이 국수집을 안 가도 되긴 하는데, 누워갖고 구글맵 보다가 갑자기 가고 싶어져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되게 좋아 보이네. 당연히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니까 잘 사는 사람들이 살 거고, 어딘진 모르겠지만, 여기도 세탁소 있었네. 지금 한번 어제 빨리 받으려고 한 1.5kg을 한 8,000원에 조금 비싸게 세탁을 한번 맡겼는데 5시에 맡겨서 8시에 받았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오늘 제가 체크아웃을 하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좀 있었는데 그 수고를 덜었고, 경우에 따라서는 세탁을 추가로 안 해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러운 얘기인데 이제 이대로 어느 정도 그냥 1차 손빨래만 하고 가져가는 거지, 집에. 근데 뭐 얼마 안 하니까 킬로그램당으로 받는 데가 있어요. 뭐 여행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런 데 딱 의뢰하면 뭐 킬로그램당 얼마, 뭐 몇천 원에 그냥 양말 속옷부터 해서 복잡한 옷까지 싹 다 빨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사람 손 타는 것도 싫고, 보통 평에 보면, 리뷰에 보면 뭐 옷 색깔이 변했다, 줄어들었다, 별의별 얘기가 다 있거든요. 그냥 그런 거 싫으면 이제 손빨래 하셔야 돼요. 너무 많은 걸 바라시는 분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여행 와서도 나하고 안 맞는 사람이 많아. <laughs> 네, 지금 날씨가 23도구나. 오늘 골프장 10시 10분으로 예약됐는데 그냥 일찍 가려고요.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막상 이틀 여기서 지내니까 회복도 어느 정도 됐고 그냥 바로 나가는 걸로. 이게 주간이 되면 12시가 넘어가면 더워요. 제가 어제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근데 오늘도 10시 튀면 덥겠죠. 어제 엄청 더웠습니다. 그나마 방콕이나 치앙마이를 여행하실 때 골프장을 가신다고 하면 그나마 평일이 낫습니다. 사람이 많지 않다는 얘기죠. 그냥 아마 마지막 라운드는 저 내일은 쉬고 일요일에 한번 근처에 있는 골프장 란나 골프클럽이라고 있는데 거기 마지막으로 가고 이번 골프장은 종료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세탁소가 많아요. 여유 있으신 분은 코인 세탁기로 가장 싸게 빨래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 유럽에서 그렇게 했죠. 유럽에서는 아마 세탁소가 있었을 텐데 감당이 안 돼서, 감당이 안 됐던 것도 있고 매번 도시를 이동하다 보니까 빨랫감을 넣고 기다릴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간을 내서 2번 정도 아마 빨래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별도로 그때는 세탁기가 있는 숙소를 골랐죠. B&B라고 하는 아파트를 골랐죠, 그때. 그런 식으로 잘 조정하시면 좋습니다. 뭐야? 아, 이제 올드타운 약간 안쪽으로 들어왔더니 여행사가 있네요. 난 지금 우리 동네도 괜찮은 것 같아. 조용합니다. 너무 조용해서 놀랬네. 어제 마지막에 너무 허해서 밤, 여기 지역에서는 어쨌든 다시 이쪽으로 오지 않는 이상 한 번밖에 밤이 없으니까 칵테일 바를 한번 갔었는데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진짜 좀 늙었나 봐요. 들어갔는데 특유의 그 위화감이 있고 나보다 어린 친구들이 주로 힙하게 와서 마시고 있는 술집을 잘 못 가겠어요, 이제. 곰돌이푸 아이스크림. 저건 좀 찍어 놓자. 제가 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다 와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시간을 많이 보내면 안 되고 이제 들어가서 정리하고 오늘 필드 갔다 와서 마스크 하나 붙이고 좀 쉬어야죠. 마사지는 웬만해서는 하루에 한 번씩 받으려고 합니다. 제가 올드하우스 카페 여기 좋다. 좋아 보인다. 시리. 이름도 뭔가 좋네요. 그거 아닌가? 저는 잘 안 쓰는데 애플 모바일 기기에서 대화형으로 명령하고 주문하는 아이폰이나 이쪽에서 아마 이름이 시리였던 것 같은데 맞죠? 아, 여기는 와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마사지를 갔다는 게 아니라 이 동네를 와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노상으로 돼 있잖아. 근데 이런 데도 식당입니다. 동남아 여행 해보시면 다들 아시죠? 그리고 강조하지만 캄보디아발 이슈가 있지 않더라도 동남아시아 국가 중에 일부 국가는 위험한 게 맞습니다. 원래 위험했고요. 제가 처음 방콕을 방문했던 약 12년 전에도 위험했습니다. 지금 와서 위험해졌으니까 가지 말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것도 맞습니다만 원래 위험했다는 거. 그분들 의견도 일리가 있죠. 지금 일종의 흉악범죄가 늘어난 거라서 저도 굉장히 상황이 심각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언급을 했었는데 오래 돌아다니지 않는 걸로, 원래는 그냥 막 여기 오면 시차가 2시간이 있지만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막 한 1시, 2시까지 막 돌아다녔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하려고요. 저 뭐 군대인가 봐. 예, 잘은 모르겠지만. 태국의 군인들 들어가는 거 제가 옛날에 들어본 것 같은데 추첨이라 그랬나? 고를 수 있고 추첨도 있고 뭐 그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거리가 생각보다 있네. <laughs> 당황하고 있어 지금. 그냥 오다가 이미 약간 밥집 같은 거 여러 개 봤거든. 그래서 조금 당황했는데 온 김에 그냥.
온 김에 갑시다. 아, 여기도 요가가 하나 있네요. 이게 레벨이 있어. 그 요가원에는 레벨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볼까? 지금 잠겨 있습니다. 오늘 쉬는 날이거나 아니면 아직 아니거나. 사진 하나 찍어놔야지. 나중에 내가 여기로 올 수도 있으니까. 9시 반에 시작하는데 지금 8시밖에 안 됐으니까 문이 안 열렸겠죠. Drop-in이 350바트, 3번 하면 1000바트. 일단 이름 자체가 치앙마이 요가하고 보면 선생님들도 많잖아요. 이런 데는 와보면 좋지. 그 낮은 레벨이 있어요. 기초 수업 같은 거. 그런 거 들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레벨 높은 거 들으면 힘들어서 그래요. 진짜 힘들어. 아, 여기 좋다. 아, 여기 좋다. 저는 이런 감성을 되게 좋아합니다. 저 철저하게 T인데 약간 F도 있어. 여행 오면. 근데 T가 맞습니다. 제가 느끼기엔 T가 맞고. 그리고 이런 거리의 노상 식당에 대해서 언급을 하자면 당연히 실내에서 관리하는 그 키친 주방 대비 당연히 여기가 지저분하겠죠. 위생에 대해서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님만해민의 뭐 쇼핑몰 있잖아요. 그거 거기 가세요. 뭐 더러워서 못 먹겠으면 거기 가지 어떻게. 제가 이제 일본 여행 카페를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동남아 여행을 싸잡아서 이렇게 막 비하하거나 지금 막 위험하다고 얘기하는 분들을 보면 살짝 언짢습니다. 근데 뭐 개인적인 느낌인 거고 그런 분들도 있는 거죠. 여기 딱 오니까 피시볼이 많네. 어디까지 가야 돼? 싸 너무 수라고 돼. 어디까지 가야 돼? 아, 이 영어가 아니라서 이거 뭐 정확히 가야지. 잘못 가면 다른 데 가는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태국어를 억지로라도 좀 읽어보고 그렇게 가야 돼요.
다 왔으니까 일단 끄겠습니다. 저기가 맞을 것 같거든? 소이 6가 다 이거 뭐 어디야? 저긴가? 정확히 읽어야 돼. 여기 아니고 여긴 것 같아요. 일단 끄겠습니다.